여자의 직감은 언제나 예리합니다. 그것이 오랜 시간 쌓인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든 아니면 짧고 날카로운 본능에서 비롯된 것이든 공주실은 늘 정확히 본질을 꿰뚫었습니다. 그래서였습니다. 그날 술도가 앞에 불쑥 나타난 박정수를 보는 순간 그녀의 온몸이 경계심으로 굳어버렸던 것은 또 무슨 일입니까? 또 우리 딸한테 무슨 말을 하려고 온 겁니까? 라는 말이 입에서 튀어나올 정도로 그녀는 이미 마음의 전투 태세를 갖춘 상태였습니다. 사실 공주실은 박정수를 그리 잘 아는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단 몇 차례 우연처럼 마주친 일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 몇 번의 마주침만으로도 박정수라는 여자의 속내를 읽는 데에는 충분했습니다. 상냥한 척하지만 따가운 눈빛, 웃는 얼굴 뒤에 감춰진 날카로운 말끝. 공주실의 눈에는 그 모든 게 훤히 보였습니다. 그런 박정수가 그것도 아무 연락도 없이 불쑥 술도가에 찾아온다는 건 분명 좋은 징조가 아니었습니다. 공주실은 눈빛부터 달라졌습니다. 눈동자가 작게 떨렸고 손끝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혹시라도 마광숙에게 또다시 상처를 주려는 의도가 있다면 이번에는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결심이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듯 했습니다. 한 걸음만 더 다가오면 머리채라도 잡고 눕힐 기세였습니다. 마광숙이야말로 오씨 집안의 큰 며느리고 아들 같은 도련님들과 함께 온갖 고생을 해가며 술도가를 지켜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광숙을 누군가가 감히 무시하거나 험담하는 것을 공주실은 결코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박정수의 뒤에서 뜻밖의 인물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 걸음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선 그 사람은 다름 아닌 나영은이었습니다. 뜻밖의 조합이었습니다. 박정수와 나영은 사이에 어떤 인연이 있는지 공주실로선 전혀 짐작조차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순간 묘한 긴장감이 공기를 가로지르는 듯 했습니다. 박정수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평소의 냉철함과는 다른 기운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동안 마광숙을 향해 날카로운 비난을 서슴지 않던 그녀의 입에서 예상치 못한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놀랍게도 광숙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된 내면의 고백처럼 들렸습니다. 마광숙을 결사반대하던 박정수. 그녀는 LX호텔 회장의 장모라는 위상을 등에 업고 광숙의 존재를 철저히 배척해왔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호텔 회장이라는 지위에 걸맞은 가문과 배경, 교육을 갖춘 여자가 아니라는 것. 마광숙은 술도가에서 막걸리를 만들고 쌀을 담그는 여자였습니다. 일에 찌든 손, 하루에도 수십 번을 오르내리는 술도가의 계단, 그리고 작업복을 입은 채 지게차 옆에서 일하는 모습은 박정수의 기준에서 보면 결코 자신의 사위와 함께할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생각처럼 간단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특히 그것이 자식의 인생과 직결된 문제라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한동석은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습니다. 마광숙이라는 사람과 남은 생을 함께하고 싶다고 수없이 다짐해왔습니다. 그 다짐은 어느 날 한 가지 사건으로 더 단단해지게 됩니다. 마광숙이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날도 늘 하던 대로 술도가 작업장을 정리하다가 순간의 부주의로 뜨거운 김에 손을 데인 것이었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한동석은 마치 자신의 일처럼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병원에 달려온 그는 광숙의 손을 바라보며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눈에는 후회와 죄책감, 그리고 무거운 슬픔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광숙이 다친 건 어쩌면 자신의 탓이라는 생각이었죠. 장모와의 갈등에 시달리다 보니 그녀에게 쏟아야 할 집중을 놓쳤고 그 사이 광숙은 홀로 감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한동석은 결심합니다. 더 이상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겠다고. 더 이상 장모의 반응이나 체면 혹은 사회적 시선을 이유로 사랑하는 사람을 외롭게 두지 않겠다고. 그는 조용히 전화기를 들고 박정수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오늘 약속 못 지킬 것 같습니다. 마광숙 씨가 다쳤습니다. 병원에 있어야 합니다. 박정수는 처음엔 아무렇지 않은 척 받아넘기려 했습니다. 그러나 아들과 다름없는 사위가 이전과는 다른 어조로 말하는 것을 느끼자 미묘하게 얼굴 근육이 움직입니다. 회사 일이 그렇게 바빠요? 봄이랑 결이도 기다리고 있는데. 박정수가 짐짓 던진 말에 한동석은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퇴근은 진작에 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더 있어야 할 것 같아서요. 박정수의 마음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자기 뜻을 정면으로 거스른 적 없던 사위가 이렇게까지 분명하게 선을 긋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더구나 그 이유가 마광숙 때문이라는 사실은 그녀에게 큰 자존심의 상처였습니다. 박정수는 허탈한 듯 웃었고 그 웃음 속에는 당혹감, 배신감, 그리고 어쩌지 못하는 분노가 엉켜 있었습니다. 이게 다 저 여자 때문이야. 속으로 그렇게 되뇌이며 그녀는 마침내 결심합니다. 더는 말로 해서는 안 되겠다고. 직접 찾아가서 단단히 선을 그어야겠다고. 며칠 후 박정수는 단정한 옷차림을 하고 술도가의 대문 앞에 섭니다. 그녀의 옆에는 또 다른 목적을 가진 표정의 나영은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이 둘의 동행은 우연처럼 보였지만 그날 이후 술도가에 불어올 폭풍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박정수가 술도가 대문을 열고 들어서던 그날 하늘은 유난히 흐려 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 중요한 일이 벌어질 것을 예감이라도 하듯 공기에는 묘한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공주실은 익숙한 발걸음 소리에 고개를 들었고 박정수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본능적으로 몸을 굳혔습니다.
이번엔 또 뭡니까? 또 우리 마광숙이한테 무슨 말을 하러 오신 겁니까? 공주실의 말투에는 분노보다 피로가 담겨 있었습니다. 같은 일이 몇 번이나 반복되는 현실에 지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박정수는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뒤에서 조심스럽게 걸어 들어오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긴 머리를 가지런히 묶은 채 조심스러운 발걸음으로 따라 들어오는 그 여인은 바로 나영은이었습니다. 익숙한 얼굴이었지만 이 조합은 낯설었습니다. 공주실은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며 눈살을 살짝 찌푸렸습니다. 어떤 말이 이어질지 모르기에 내심 긴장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박정수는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인사를 했습니다. 저는 한동석 회장의 장모 박정수입니다. 마광숙 씨와 단둘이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그 말에 공주실의 표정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자신의 딸 같은 광숙을 향한 간섭이 또다시 시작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공주실은 겉으론 예의를 지켰습니다. 안으로 드시죠. 제가 광숙이 불러올게요. 그렇게 박정수는 안으로 들어섰고 마광숙은 밝은 표정으로 박정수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박정수가 입을 열자마자 분위기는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마광숙 씨, 지난번에 내가 했던 말 기억하시죠? 한서방이 마광숙 씨랑 결혼하겠다는 의지가 확고한 건 알겠어요. 하지만 마광숙 씨가 직접 물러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 말에 마광숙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깊은 숨을 내쉰 뒤 박정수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사님, 지금 그 말씀은 너무 지나치신 것 같아요. 회장님은 성인이고 성숙한 판단을 할 수 있는 분입니다. 게다가 그분이 선택한 문제에 왜 여사님이 이토록 깊이 간섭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마광숙의 담담한 어조는 오히려 박정수의 분노를 자극했습니다. 마광숙 씨, 본 모습이 이렇군요. 나는 한서방의 장모이기 이전에 그 아이들의 할머니입니다. 내가 그 재혼에 관여할 권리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박정수는 더는 숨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꾹 눌러왔지만 마침내 그 한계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그러던 그 순간 밖에서 조용히 귀를 기울이던 공주실이 더는 참지 못하고 문을 박차고 들어옵니다. 이보세요, 여사님. 한 회장이 혼자 산 지 15년이 넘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서야 누군가를 만나 사랑하게 된 거면 기꺼이 축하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찾아와 사람을 흔드는 건 도리가 아닙니다. 그만 돌아가세요. 공주실의 단호한 말에 박정수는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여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분의 재혼을 반대해야겠다는 제 생각은 더 확고해졌네요. 그렇게 말하며 박정수는 등을 돌렸고 나영은도 아무 말 없이 따라 나섰습니다.
술도가 앞마당을 지나며 박정수는 여전히 곤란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공주실과 마광숙의 강단 있는 반응은 그녀에게 당혹감을 안겼지만 정작 그녀의 마음을 더 혼란스럽게 한 것은 바로 나영은이었습니다. 술도가 안에서 나영은과 우연히 마주쳤을 때 묘하게 익숙한 기분이 들었고 특히 그녀의 목덜미에서 보인 화상 자국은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 호텔 복도에서 그 익숙함은 다시 찾아왔습니다. 박정수가 마사지를 받기 위해 복도를 돌던 중 커피를 들고 나오던 나영은과 부딪힌 것입니다. 뜨거운 커피가 나영은의 옷을 적셨고 순간 당황한 박정수가 미안합니다. 제가 부주의했네요 라고 사과했지만 나영은은 예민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앞 좀 제대로 보고 다니세요. 아침부터 짜증나게 그러면서 나영은은 커피 얼룩이 번진 옷을 손으로 털며 등을 돌렸고 그 순간 그녀의 목덜미에 희미한 화상 흔적이 다시금 드러났습니다. 그 순간 박정수의 몸이 굳었습니다. 저 흉터 기억 속에 선명히 각인된 그것. 그녀의 딸 민영이 어릴 적 화상을 입고 남긴 그 흉터와 너무도 닮아 있었습니다. 얼굴을 자세히 보지 못했음에도 그 짧은 순간에 박정수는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혹시 아니겠지. 설마. 하지만 설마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익숙한 눈빛, 낯설지 않은 목소리, 그리고 뭔가 닮은 얼굴 윤곽. 그녀는 그날 밤 내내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흉터가 있다는 사실만으로 확신을 가질 수는 없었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이상한 울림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박정수는 결국 마광숙에게 전화를 걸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기 광숙 씨. 그날 술도가 나설 때 어떤 여자분이 들어오는 걸 봤는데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마광숙은 별 생각 없이 대답했습니다. 아, 그분이요. 나영은 씨요. 그 이름. 박정수는 즉시 인터넷으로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나영은. 검색 결과는 곧바로 떠올랐고 여러 기사들 속 사진 속 얼굴이 그녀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사진 속 인물은 자신이 30년 전 잃어버린 딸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눈망울, 코선, 턱선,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을 억누르며 박정수는 결심합니다. 더 이상 혼자서 의심하지 않기로. 확인하자. 확인해서 아니면 아니라고 마음을 접자. 그게 아니라면 다시 품에 안을 수 있도록 용기를 내자. 그리고 그렇게 박정수는 나영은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또 한 번 운명은 예기치 않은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박정수는 손에서 내려놓은 전화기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그 이름 나영은. 평범한 이름 같지만 그녀의 가슴 깊숙한 곳을 찌르는 날카로운 단서였습니다. 단지 얼굴이 닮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마음을 뒤흔드는 일은 흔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나영은이라는 이름이 주는 감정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떠돌던 퍼즐 조각 하나가 딱 들어맞는 듯한 설명하기 힘든 직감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민영이었지. 박정수는 입속으로 딸의 이름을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민영. 불렀을 때 누구보다 반갑게 돌아보던 그 아이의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그 작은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고 그녀는 긴 세월을 그 아이를 잊지 못한 채 살아왔습니다. 어디선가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한 번도 완전히 놓아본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은 너무 아팠고 현실은 너무 냉정했습니다. 그 희망을 붙드는 건 삶을 버티는 대신 매일 무너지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박정수는 차라리 마음을 닫고 살았습니다. 그 아이는 이제 없다. 그래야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그 희미했던 불씨가 다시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강하게. 나영은과의 첫 통화는 생각보다 거칠게 흘러갔습니다. 박정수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자마자 나영은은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아주머니세요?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세탁비는 됐다고요. 왜 계속 이러세요? 이미 그녀의 목소리에는 짜증과 경계심이 가득했습니다. 박정수는 잠시 말문이 막혔지만 다시 침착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세탁비 때문이 아닙니다. 나영은 씨, 제가 꼭 여쭐 게 있어서 잠깐만이라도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 대체 왜요? 무슨 의도세요? 박정수는 심호흡을 길게 하고 정중히 되물었습니다. 혹시 부모님이 살아계신가요? 그 질문에 나영은의 표정이 순간 일그러졌습니다. 목소리도 한층 날카로워졌습니다. 그게 지금 만날 사람한테 할 말인가요? 이 정도면 실례 아닌가요? 전 부모님 안 계세요. 돌아가셨어요. 됐죠? 그 대답에 박정수는 입을 닫았습니다. 더는 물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그녀의 마음에 돌덩이처럼 내려앉았습니다. 부모님이 안 계시다. 그 말은 아주 오래전 버려졌다는 것을 의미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서 수많은 가정과 가능성이 소용돌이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박정수는 조용히 그녀가 마셨던 커피잔을 챙겼습니다. 손에 쥐었을 때 그녀의 손끝은 살짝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까지 하는 자신이 비겁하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는 절박함이 더 컸습니다. 박정수는 자신이 직접 머리카락을 잘라 조심스럽게 봉투에 넣었고 나영은의 커피잔에서 채취한 DNA 샘플과 함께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긴 기다림이 시작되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아침 검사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박정수는 봉투를 손에 든 채 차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기대하지 말자. 그저 확인만 하자. 그녀는 수없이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손끝이 떨리는 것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봉투를 열고 문서를 꺼내 들었을 때 눈에 들어온 숫자는 단 하나였습니다. 99.9%. 그 숫자 하나가 세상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박정수는 손에 쥐고 있던 종이를 떨굴 뻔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친자관계 성립이라는 문구에 꽂혔고 그 다음은 흐려진 시야 속에서 아무것도 읽히지 않았습니다. 민영. 나영은이 곧 민영이었습니다. 그토록 애타게 찾아 헤맸던 자신의 딸. 30년 전 단 하루만 돌아보지 못한 그 순간의 실수가 빚은 이 긴 이별이 지금에서야 끝을 맞이한 것이었습니다. 박정수의 눈에는 금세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검사지 한 장이 가슴 한복판을 찢는 듯한 감정으로 밀려왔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 딸을 안고 자장가를 불러주던 기억, 자그마한 손으로 자신을 감싸 안으며 엄마라고 부르던 그 목소리를 떠올렸습니다. 민영이가 화상을 입고 울부짖을 때 밤새 곁을 지키며 간호하던 그날 밤도 떠올랐습니다. 모든 기억이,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와 그녀의 가슴을 사정없이 때렸습니다. 한참을 오열한 끝에 박정수는 다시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이번엔 떨림 없이 번호를 눌렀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줄 알았던 이름을 마음속으로 되뇌며 나영은 씨, 혹시 어릴 적 이름이 민영이 아니었나요? 상대편의 정적. 박정수는 숨죽여 대답을 기다렸습니다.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설마 제 뒷조사하신 거예요? 그 말에 박정수는 더는 참지 못하고 터져나오는 울음을 가까스로 억누르며 말했습니다. 민영아, 내가 네 엄마야. 내가 이제야 널 찾아서 정말 미안해. 그 순간 전화기 너머에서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나영은 역시 숨이 멎는 듯한 충격 속에 말을 잃은 듯 했습니다. 박정수는 그 침묵이 말보다 더 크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곧이어 나영은이 조심스럽게 되물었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엄마라고요? 정말이에요? 박정수는 말 대신 흐느끼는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날 두 사람은 다시 만났습니다. 민영, 아니 나영은은 한동안 말없이 박정수 앞에 앉아 있었고 박정수는 그녀를 바라보다 조용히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다 말 안 해도 돼. 그냥 살아줘서 고마워. 그제야 나영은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고아원에 있다가 7살 때 미국으로 입양됐어요. 양부모님이 정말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더 물어볼 용기가 없었어요. 제가 누굴 찾아야 할 자격이 있나 싶었거든요. 박정수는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한 번도 잊지 못한 딸의 온기를 다시 손끝으로 느끼며 비로소 세상이 돌아온 듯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 만남이 기쁨으로만 끝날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아직 말하지 못한 진실과 넘지 못한 과거가 너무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앉은 사람. 몇 년을 돌아 돌아, 아니 수십 년을 헤매온 끝에 다시 마주한 딸이었습니다. 민영이라는 이름은 과거에 묶여있지만 지금 눈앞에 있는 그녀는 나영은이었습니다. 이름 하나가 바뀌었을 뿐인데 그녀가 지나온 시간의 무게가 너무도 달라 보였습니다. 박정수는 그런 딸을 바라보며 물끄러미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결혼은 했니? 나영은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네. 한 번은 실패했고 지금은 두 번째 결혼이에요. 첫 결혼에서 딸이 하나 있어요. 이름은 한이에요. 딸이 있다는 말에 박정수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세월은 참으로 아이러니했습니다. 잃어버린 딸을 찾아냈더니 이제는 외손녀까지 생긴 셈이었습니다. 박정수는 가슴 한구석이 찌르르한 따스함과 동시에 서늘한 불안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이는 지금 어디에 있니? 잠시 말문이 막히는 나영은. 박정수는 그녀가 입을 열지 못하는 이유를 본능적으로 알아차렸습니다. 애써 눈을 피하던 나영은은 결국 고개를 돌려 조용히 말했습니다. 전 남편이 키우고 있어요. 양육권 소송에서도 제가 졌어요. 그녀의 말에 박정수는 차마 묻지 못했던 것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딸을 포기해야 했던 어떤 사정이 있었고 그것이 지금까지도 나영은의 삶을 붙잡고 있다는 것을. 한동안 두 사람은 말이 없었습니다. 공기마저 무겁게 내려앉은 가운데 나영은이 흐느끼듯 말을 잇습니다. 미국에서 돌아온 것도 사실 한이를 다시 찾고 싶어서예요. 그 아이랑 다시 살고 싶어서요. 근데 그게 쉽지 않네요. 박정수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며 손등을 부드럽게 쓸어내렸습니다. 민영아, 엄마가 살아보니까 말이야. 세상엔 가지고 싶다고 다 가질 수 있는 건 없더라. 그 아이를 잃어버리고 또 민서까지 그렇게 보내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았는지 알겠더라. 그 말에 나영은이 처음 듣는 이름처럼 되물었습니다. 민서요? 박정수는 쓸쓸히 웃었습니다. 내 언니야. 너 잃어버리고 나서 너 대신 자란 아이. 근데 결국 시집살이 힘들어 병까지 얻고 먼저 떠났어. 너도 민서도 결국 엄마인 내가 지키지 못했구나. 나영은은 말을 잃고 박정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마치 어릴 적 엄마 손을 다시 맞잡는 듯 했습니다. 그러고는 입을 열었습니다. 저 사실 그 아이 아빠 지금 술도가에 있어요. 그 말에 박정수는 의아해졌습니다. 누구? 오범수 씨요. 마광숙 씨의 시동생. 순간 박정수는 자리에서 몸을 약간 일으켰습니다. 그 이름은 어디선가 들어본 기억이 선명했습니다. 마광숙, 그 이름과 늘 붙어 다니던 오씨 집안의 이름들. 그러니까 지금 나영은의 전 남편은 광숙의 시동생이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외손녀 한이는 그 집안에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술도가를 계속 찾았던 거구나. 박정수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범수 씨도 한이도 다 그 집안에 있으니. 나영은은 더 이상 숨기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